안녕하세요. 전동천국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모토벨로의 에프엑스 이십입니다. 기본 제품 구성으로 본품, 전용 충전기, 사용 설명서, 본품 배터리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파스 모드, 듀얼 모드로는 반그립 스로틀과 엄지 스로틀이 있어 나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십 암페어 삼성셀 배터리 장착으로 파스 기준 최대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서 더 멀리, 더 오래 주행 가능하고요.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의 모터로 순간 출력과 가속력을 높여주고 이십오 도 경사도 무리 없이 등판이 가능합니다. 손잡이 쪽을 보면 칠 단 변속기 장착으로 더욱 부드러운 변속을 구현하였고 스로틀 레버로 백 퍼센트 모터 힘이 구동되어 출퇴근 통학에 용이합니다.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로 마모가 적고 제동 시 빠르지만 부드럽고 안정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칠십오 도 이상의 넓은 엘이디 빛의 와이드 헤드라이트와 방향 지시등 장착으로 시야 확보, 야간 라이딩에도 문제없이 또 전후방 서스펜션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라이딩, 자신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게 삼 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장거리 운행에 최적화된 오늘의 제품 FX20 구매 시 참고하셔서 즐거운 라이딩 시작해봐요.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저희 전동천국에서 에프엑스 이십을 구매하시면 완조립 상태로 전국 배송해드립니다. 현금 상당으로 십만 원어치의 사은품 오 종 더 같이 제공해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